이천이십이 년 누리달 두 번째 날 목요일 저녁기도 나눔입니다. 이 기도를 들으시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위로와 은총과 복주심이 늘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팔 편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주 우리 하나님, 주님의 이름이 온 땅에서 어찌 그리 위엄이 넘치는지요. 저 하늘 높이까지 주님의 위엄 가득합니다. 어린이와 젖먹이들까지도 그 입술로 주님의 위엄을 찬양합니다. 주님께서는 원수와 복수하는 무리를 꺾으시고 주님께 맞서는 자들을 막아 늘 튼튼한 요새를 세우셨습니다. 주님께서 손수 만드신 저 하늘과 주님께서 친히 달아놓으신 저 달과 별들을 내가 봅니다. 시편 팔 편 일 절에서 삼 절 말씀. 주 우리 하나님, 주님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위엄이 넘치는지요. 저 하늘 높이까지 주님의 위엄 가득합니다. 거듭해서 이 구절을 되뇌이다 보면 우리는 일상의 잡다한 일들로부터 벗어나 우주에 가득 찬 신비 앞에 서게 된다. 뭔가를 보며 아 하고 경탄할 줄 안다는 것. 그것처럼 사람을 사람답게 하는 것도 없다. 놀랄 줄 모르는 것이 타락한 영혼의 특색이라지 않던가. 뭘 봐도 그저 심드렁한 사람들은 마음이 굳어진 사람 혹은 영혼의 샘물이 말라버린 사람이다. 앤터니 플루라는 영국 철학자가 있다. 그는 철저한 무신론자였고 그가 쓴 책은 무신론의 교과서로 통했다. 신은 너무 모호한 개념이라면서 신을 부인했던 그가 팔십이 세에 신은 있다 라는 제목의 책을 썼다. 그가 신의 존재를 시인하는 논거는 자연의 법칙은 우연으로 보기에는 너무 완벽하다는 것이었다. 주님께서 손수 만드신 저 큰 하늘과 주님께서 친히 달아놓으신 저 달과 별들을 내가 봅니다 하고 노래했던 히브리 시인의 마음을 그도 느꼈던 것일까. 앤터니 플루의 전향에 가장 실망한 것은 역시 과학적 합리성을 근거로 신의 존재를 부정해왔던 무신론자들이다. 하지만 여든두 살의 노인의 이런 변화는 합리성으로부터의 후퇴라고 해야 할까? 아니면 새로운 세계에 눈을 뜬 것이라고 해야 할까?
구상 선생님은 마음의 눈을 뜨니라는 시에서 이제사 나는 눈을 뜬다. 마음의 눈을 뜬다. 달라진 것이라곤 하나도 없는 이제까지의 그 모습 그대로의 만물이 그 실용적 이름에서 벗어나 저마다 총총한 별처럼 빛나서 새롭고 신기하고 오묘하기 그지없다 고 노래했다. 사물들을 실용성의 관점에서 보지 않고 있는 그대로 바라보니 총총한 별처럼 빛나더라는 시인의 고백이 아름답다. 이런 눈을 얻기까지 오랜 세월이 필요했던 것인지도 모르겠다. 인간이 인간답게 되기 위해서는 우러러보는 법, 놀라고 경외하는 법을 배워야 한다. 장엄함 앞에 멈추어 설 줄 아는 능력, 인간 영혼에 보이지 않는 위대함을 알아차리는 능력이 발현될 때 우리는 세상의 인력에 속절없이 끌려가지 않는다. 시인은 세상에 가득 찬 하나님의 숨결을 느끼고 있다. 그것은 너무나도 아름답고 압도적이다. 그런 어린이와 젖먹이들까지도 그 입술로 주님의 위엄을 찬양한다고 말한다. 시인의 눈에 하늘에 무심히 떠있는 해와 달, 그것은 그저 우연히 거기 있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께서 손수 만드신 것이다. 이런 눈이 열릴 때 세상은 욕망의 진창이 아니라 신비가 깃든 땅이 된다. 오늘에게도 하나님, 눈, 코 뜰 새 없이 바쁜 일상 속에서 허둥대다 보면 알 수 없는 비애감이 우리를 사로잡습니다. 아름답고 멋지게 살고 싶은 마음이 크지만 현실은 잿빛일 때가 많습니다. 그러다가도 문득 올려다본 하늘이 구름 한 점 없이 청명하면 마음조차 환해집니다. 잊고 있었던 맑음의 세계와 아름다움이 우리의 지친 영혼을 치유해 줍니다. 세상 만물 속에 하나님의 숨결이 깃들어 있음을 깨닫게 도와주십시오. 그 신비 앞에서 경탄하고 기뻐할 줄 아는 사람이 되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